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수인이가 생일 파티를 해줬어요. 저 얼마 전에 생일이었는데 그 생일 파티를 해주고 해외를 갔습니다. 사박 오일 동안 해외 일정이 있어가지고 해외를 가, 저 이제 사박 오일 동안 혼자 있어야 되는데 제가 그동안 좀 뭔가를 설치를 해놓으려고 쿠팡에서 <laughs> 어제 로켓 배송을 주문을 했거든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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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봐. 요, 요거는 이제 저기 다음에 내일이나 내일 모레 비 안 올 때 할 거고, 요것이 말입니다. 운동기구를 샀어요. 요 턱걸이 하는 친구인데, 요게 매, 매, 무슨 치, 치닝디핑? 요게 막 설치하면 요만큼 막 이렇게 높고 막 이렇게 커가지고, 요거를 일단은 사실 질렀는데 이게 <laughs> 어, 둘만한 데가 좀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잠깐만, 저거 벌집 아니야? 벌, 벌도 매달려 있고 벌집이 있는데? 제 방에는 이것이 아무리 봐도 좀 이렇게 둘 데가 마땅치가 않고, 그렇다고 안방에다 두기에는 뭔가 굉장히 미관상 조금, 예, 여긴 좀 해가 될 것 같고, 그래갖고 수인이 방에다가 <laughs> 지금 요 공간이 이렇게 비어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설치를 해가지고 우리 둘 다 이렇게 같이 하면 어떨까, 그런 거를 이제 일단 설치를 해놓고 얘기를 해보려고요. <laughs> 이제 우리 결혼식도 얼마 안 남았는데 우리 같이 운동을 한번 해보자, 그런 걸 이제 한번 설득을 <laughs> 사박 오일 뒤에 한번. 어, 왜, 왜? 그랬다, 그랬다. 해볼 속셈인데 일단은 저거를 삼 층으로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저기 엄청 무겁더라고. 이십 몇 킬로래.
It's a Monday kind of feeling on a Tuesday afternoon.
자, 야, 가보자.
I can hear Wednesday calling, but then Thursday comes too soon.
열무야, 진짜 장난 아니야. <laughs> 좋았어.
And by Friday, I'm ready for a Saturday affair.
갔다 올게, 열무야.
'Cause on Sunday, I'll be happy.
<laughs> 자세가 안 좋았어.
The afternoon is here.
등에 이렇게 딱 등짐을 딱 이렇게 딱 등에다 이렇게 딱, 딱 짚고.
I can hear Wednesday calling, but then Thursday comes too soon. And by Friday, I'm ready for a Saturday affair.
다 왔다. 오.
'Cause on Sunday, I'll be happy.
후, 아우 더워라.
The afternoon is here, yeah, yeah.
일단은 자,
Slow down for a second here. We rush around and we disappear.
오,
Just let the afternoon keep us here for a moment.
호. 자, 이제 어디 보자.
In this moment, you will be
어, 음, 조이래. 이렇게 볼트랑 너트 세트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을 먼저 하단 이렇게 네모난 걸 먼저 조립을 하고 하나씩 이렇게 올리면 되나봐요. 좋아, 일단은 하단 지지대부터 이 친구.
Everything I do, I do it my way. Everywhere I go, I hear 'em say, I like that.
우와, 이렇게 요런 것도 되는 친구고, 요 기둥인가 보다.
Just make the change. I like that. If you wanna do it, you can do it, yeah.
그렇지. 나에게는 공구가 있지.
Just do it. Do it like it's never been done before. Just do it. Do it like the moment is finally yours.
오,
Just do it. Do it like it's
요 은바지랑
Do what you do. Do what you do. Do it for you. Do it for you.
갈판
Don't gotta try. It's what you're made for. Yeah, it's your life. So make it all yours. I like that.
요렇게 이 친구를
Flash the lights, face on the billboard. Think it's your time.
됐어 됐어. 어, 요 정도?
I like that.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요렇게 올라가가지고 요거를 잡고 어, 요렇게 하는 거야. 요렇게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이 앞쪽으로 요렇게 당겨도 되고, 굉장히 여러가지 여러가지 이렇게 자세를 잡을 수가 있는데, 잠깐만, 근데 너무 큰데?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설치를 하고 보니까 좀 과도하게 큰 것 같지 않아요? 뭔가 이렇게 방이 좀 넓어 보였는데 굉장히 심하게 비좁아 보이는 듯한 느낌이. 뭔가 말을 안 하고 지르기엔 좀 사이즈가 큰 것 같아. <laughs> 어, 이게, 야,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크네. 어? 뭔가 수평이 안 맞고 있는 느낌인데?
Just do it. Do it like it's never been done before. Just do it. Do it like the moment is finally yours.
어떻게 해도 흔들리네 이거. <laughs> 집이 기울어서 그런가? 아니 근데 지금 흔들리는 게 문제가 아니고 흔들리지도 못하고 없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생각보다 너무 크잖아. 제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그 내일 모레 이제 수인이가 오거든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것은 조금 위험한 행동 같아. <laughs> 안 그래도 방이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요 조그만한 방에다가 이렇게 뭔가 제가 이거를 갖다 놨으니까 굉장히 조금 보고서 약간 이게 화가 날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들어갖고 뭔가 좀 수인이한테도 유익한 것을 하나 좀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요것이 이, 이게 지금 이게 랜선이거든요. 컴퓨터에 꽂는 요런 랜선인데 수인이가 요 방에서 편집을 하기 때문에 컴퓨터랑 요런 걸 다 여기다 갖다 놨는데 요 방에 랜선을 꽂을 수 있는 포트가 없습니다. 이 방에는 전기 콘센트만 있어갖고 랜선을 여기다 꼽아갖고 둘둘둘둘 가져가서 요 안방에 저기에 랜선 포트가 있어요. 여기. 그래갖고 맨날 요거 이렇게 밀어갖고 뒤에 랜선 꽂고 저 길다란 거 저기 삼십 미터짜리인데 저거를 맨날 컴퓨터 할 때마다 이렇게 쭈르륵 길게 늘려갖고 저기까지 가져가가지고 컴퓨터에 꽂아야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저 랜선을 이렇게 막 길게 안 해도 되게끔 이렇게 벽 타고 어떻게 정리를 해갖고 수인이가 와갖고 요거를 딱 보고 나서도 이제 딱 화가 날 때쯤에 그거를 딱 봐갖고 그렇게 <laughs> 요 랜 케이블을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벽을 뚫어야 될 것 같아. 여기로 가져오면 이게 선 때문에 문을 닫을 수가 없으니까 여기 보면 이게 하나가 이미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저렇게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를 이렇게 벽을 뚫어갖고 쭉 저쪽으로 가져갔는데 요 옆방으로 넘어가가지고 요쪽에 콘센트가 없어가지고 전에 집주인분이 저기다가 저렇게 멀티탭을 하나 달아 놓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저기 위에다가 구멍을 하나 더 뚫어서 랜선을 이렇게 뽑아와가지고 벽을 따라서 이렇게 천장으로 간 다음에 둘둘둘 가져갖고 저기 랜포트에다가 꽂는 걸로 <laughs> 그렇게 할 계획인데, 아, 그 허락을 받았습니다. 집주인분한테 뚫어도 된다고. 근데 이게 또 은근히 이것저것 또 필요한 게 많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쿠팡에서 준비물들을 사놨는데, 문 열고 문 열고. 자, 저의 계획은 일단은 요 이 나무 목공용 드릴 요걸로 요 막 끝에가 요렇게 돌돌돌 들어가고 막 이렇게 나무를 헤집는 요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일단 요걸로 요렇게 벽을 뚫을 겁니다. 뚫으려고 사이즈도 요렇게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해왔고, 뚫은 다음에 그 랜선이 끝에 보면 선 끝에 이렇게 커넥터가 달려 있잖아요. 근데 그 커넥터가 선보다 두꺼우니까 벽을 통과를 하려면 커넥터를 자르고 선만 이렇게 쏙 넣어야 되니까 자르고 다시 달려고 랜 커넥터도 이렇게 샀습니다. 이게 캣 팔 뭐 선정리는 요 타카로 하려고요. 벽에다 이렇게 쭉 놓고 이걸로 탁탁탁탁 집어가지고 일단 먼저 벽을 뚫어보자. 랜선 크기가 이거면 될 것 같은데, 요 정도면은 선이 요렇게 좋아. 위치를 잡아보자. 요 기존 멀티탭에 안 걸리게 여기서 보면 몰딩 위쪽으로 이 선 옆에다가 어, 요, 요렇게 뚫으면 될 것 같아. 요 하얀색을 치우면 좋겠지만 얘는 움직이질 않아요. 저게 고정이 되어 있어. 좋아. 그러면 요 선 옆쪽으로 한 요쯤? 자, 요거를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좋아. 뚫, 뚫렸나? 아직 덜 뚫렸네. 조금 더. 어? 뚫렸다. 좋아. 뚫렸어, 뚫렸어. 좋아, 뚫렸어. 이제 그러면 선을 얘를 요 끝을 이렇게 싹둑 잘라가지고 요 선만 이렇게 쑥쑥쑥 한번 넣어볼게요.
Baby, won't you do those things you always do?
끝에를 자르고 이렇게
Baby, I should
쏙. 그렇지. 유튜브에서 본 거랑 좀 다르다? <laughs> 잠깐만, 이거 왜 생긴 게 요 약간 이렇게 꼬여있는 이 천 같은 패브릭 같은 요거를 벗기면 고무가 하나 더 있고, 고무를 벗기면 쉴드가 있고, 그 안에 이렇게 선이 있는데 이게 총 여덟 가닥이거든요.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여덟 가닥이 있는데 얘를 이따가 여기다가 이렇게 한 가닥씩 딱딱딱 꽂고서 얘를 이렇게 딱 누르면은 뭐 하여튼 그, 그렇게 하면 된대요. 좋아, 그러면 요걸로 한번 찔러보자. 여기다가 요렇게, 아, 택도 없네. 아주 어림도 없는데? <laughs> 요, 요게 이렇게 구부려지질 않아 가지고 이거 어 보자. 어? 됐다. 오, 됐다 됐다. 오, 들어간다. 쏙쏙쏙 밀어놓고 과연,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왔다. 아이, 이렇게 좋아. 하고 이제 요 선을 정리를 해가지고 랜선에다가 꽂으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몰딩을 따라서 요렇게 부착을 한 다음에 문 위로 지나서 요렇게 요렇게 요 인터넷 포트까지 요렇게 오면 될 것 같아요. 자, 시작해보자. 끝에부터 요렇게 대고 이 친구를, 잠깐만, 이거 너무 좁은 것 같은데? 이 랜 케이블이 요거보다 더 넓은 것 같아. 완전히 이렇게 쏙 들어가긴 하는데 요게 살짝만 삐끗해도 선을 이렇게 같이 찝을 것 같아. 그러면 모자라잖아. 이것은 색깔도 안 맞을 것 같고, 그러면 쿠팡에서 사야겠다. 내일까지만 어떻게 완성을 시켜 놓으면 되니까 이 나무 색깔이랑 맞는 걸로 사서 붙이고 일단 커넥터를 달아놔야겠다. 아까 잘랐던 부분 끝에다가 요 커넥터를 이렇게 한번 달아볼게요. 요게 파는데 설명서가 있던데 이렇게 각 선을 벗겨가지고 이 커넥터에 꽂아가지고 여기 케이 그 이거 뭐야 하우징 같은데 넣고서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된대요. 좋아, 한번 해보자. 얘를 벗겨가지고, 야, 그렇지.
Living my life like an animal, moving with the flow. Tell me where to go, Living my life international,
피복을 벗겨내고 여기다가 구리 스티커를 요 끝쪽에 이렇게 붙이고, 그렇지, 요렇게 붙인 다음에 요 알루미늄 실드 선들을 이렇게 벗겨가지고, 그렇지, 요 선들을 요 케이스에 요렇게 넣어가지고, 어, 그렇지, 여기 보니까 이렇게 색깔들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맞게 꽂으면 되나봐. 요 끝에는 갈색. 좋아, 됐다. 튀어나온 부분을 자르고, 그렇지, 마지막으로 요 덮개를 쏙 딱 꽂고 여기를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꽉 딸깍 딸깍 딸깍. 어, 그렇지. 이제 마지막으로 끝에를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감으면 완성이 된대요. 오이, 됐다 됐다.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요거를 벽에다 꽂으면 돼. 얘를 살짝 밀고 요 친구를 이제 여기 다 아? 어? 잠깐만, 이거 아 잠깐만, 아, 아 갑자기 현기증 나. 아 아니야, 아니, 어, 잠깐만, 이상, 아니 왜 내가, 여러분들 알고 계셨어요? <laughs> 이게 지금 어 이, 이걸 이제 제, 저는 이제 랜선을 꽂아야 되는데 꽂히는 부분을 샀어. 이걸 여기다 꽂아야 되지 않습니까? 요렇게. 근데 <laughs> 짜잔, 똑같죠? 이 꽂히는 부분이 하나가 더 있죠? 약간 바본가? <laughs> 어우, 어우, 잠깐만, 어우, 어지러워. 어. 이게 사실 변명을 하는 게 아니고 그 이거를 제가 챗지피티한테 <laughs> 물어봐가지고 이거를 샀거든요. 그래갖고 사실은 그림을 막 그렇게 정확하게 안 보고 급히 사느라고 요거를 이렇게 딱 보고서 그냥 주문을 했는데 그림에 그냥 떡하고 나와 있네. <laughs> 어, 이게 아니라는 게, 어, 잠깐만, 이, 어, 이거를 생각해보니까 아까 여기 어디서 랜선이 하나, 오, 오, 이거 봐, 이거 봐. 오, 랜선이 하나가 이렇게 남는 게 있어. 요거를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꽂고 요 반대쪽을 방금 만든 요 친구에다가 이렇게 딱 꽂으면, 오! 일단은 들어갔다. 좋아, 이 상태로 인터넷만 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과연 네이버 옆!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지 않은 것 같대. 네트워크 어댑터에 이더넷 케이블을 연결하십시오 했, 했는데 했어요. 이더넷 케이블이 제대로 연결되지 않았거나 손상된 것 같습니다. 큰일 났네. 괜찮아. 어, 저기 선은 뭐 선은 다시 하면 되지. 다시 다시 사갖고 그 쫄대도 사고 하여튼 다시 사갖고 올게요. <laughs> 짠. 샀습니다. 요번에는 정말 정상적으로 샀어요. 그리고 선 정리하는 건 요렇게 나무 색깔로 쿠팡에서 샀는데 이게 하나에 일 미터니까 사, 사십육, 십육 미터. 이게 재보니까 한 십이 미터 정도 되는데 요 정도면 아주 충분할 것 같아요. 일단은 랜선부터 다시 해보자. 여러분, 수인이가 오늘 오거든요. 오늘 <laughs> 오늘 밤에 오는데 오늘 무슨 일이 있어도 요거를 끝내놔야 돼. 일단 요거를 다시 자르고 싹둑. 그렇지. 그렇지.
The next step is the use of five.
됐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뭔가 조금 그럴듯하지 않아요? 자, 이제 요거를 꽂고 쏙. 어, 그렇지. 어, 뭔가 되게 스무스하게 들어갔어. 아주 부드럽게. 과연? 자, 네이버. 아니, <laughs> 아니 왜 친구야, 오, 오늘은 안 돼. 오늘은 모든 게 해결이 돼야 되는 날인데. 친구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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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는 거니? 너 뭐가 지금 뭐 이렇게 혹시 뭐가 이 껍데기를 이거를 뭐 벗겨야 되나? 이게 혹시 뭐 이 노란색이 껍데기고 이게 지금 단자가 막 안 물린다던가 뭐 그런 건 아니네. <laughs> 여기 뚫려 있네. 이게 뭔가 헐렁한가? 그러면 얘를 이렇게 이렇게 눌러놓고 옆. 어떡하지? <laughs> 아, 아니 제가 오늘은 안 된 운동기구가 있는데 오, 오늘 오는데 이거 이게 저, 아니 자, 이거 내가 뭔가 연결을 잘못했나? 일단은 지금 저희 긴급 상황이니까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해보고 올게요. <laughs> 틀린 것 같아요. 지금 여전히 저기 예, 저 연결은 안 되고 거의 한 시간 동안 뭐 별의별 걸 다 해봤거든요. <laughs> 유튜브도 막 보고 하여튼 그런 상황인데 뭐 어쨌든 오늘은 틀린 것 같아요. <laughs> 조금 있으면 수인이가 올 시간인데 오늘은 아쉽지만 요 상태로 수인이를 맞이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요, 예, 요, 요게 있는 상태로. 안녕.
나 마당에 있는 잡초는 봤어.
그래, 내가 장만을 한 게 있어.
어. 뭐야? 선물?
그, 어, 우리가 이제 결혼식이 얼마 안 남았잖아?
어디 내 방에? 아니, 아 지금 오빠 말투가 모니터 삼 층에 혼자 몰래 갖다 놨을 때 그런.
짜잔.
이거 어쩐다고?
이것이 그거야. 그, 봐봐라.
이거 옷 걸으라고?
이, 이게 뭐냐면은 우리 턱걸이도 할 수 있고 저기 그 이렇게 여기 매달려 갖고 이렇게 다리를 올렸다 내렸다 할 수도 있고 여기서 이제 팔굽혀펴기를 할 수도 있는 것인데 우리가 이제 헬스장을 갈 시간이 없으니까 말이야.
가방걸이? 아, 여기다 두고 쓴다고?
어어어어. 왜냐면은 이게 여기가 이게 둘 데가 없잖아. 이것을 안방에 둘 수도 없고 우리 옥, 옥탑방에는 저기 높이가 낮아가지고 그렇고.
오빠 진짜 뻔뻔하다.
<laughs> 그래.
진짜 너무 뻔뻔해서 나 기가 차 지금. <laughs> 내가 지금
<laughs> 아니 그래갖고 말이야, 이게 수인이가 오 일 만에 왔는데 요런 게 딱 있으면 좀 약간 기분이 나쁠 수도 있잖아.
어.
그래갖고 내가 엄청난 걸 하나 해놨어.
아, 병 주고 약 주고 엄청나지 않기만 해봐라.
어어어. 그 뒤에 봐봐라. 뒤에 봐봐라. 저 선 봐봐라. 뭔가 못 보던 것이 생겼지? 저 벽에 봐봐라.
어. 그래.
인터넷선을 드... 어, 이거 어떻게 뚫었지?
그래. 봐봐라.
어머!
벽에 봐봐라.
어머나!
이거 봐라.
와, 오빠 대단하다.
짱이지?
어, 진짜 대단하다. 진짜 뚫었구나. 했어? 그래서 인터넷 돼? 그러면 여기?
근데 이제 말이야. 이, 이, 여기 일로 와봐봐.
어? 아, 왜 이렇게 근데 이게
<laughs> 이게 내가
아, 아, 얘 왜 여기 있어?
<laughs> 내가 내가 이거를 삼 일 동안 열심히 이렇게 저렇게 해봤는데 말이야. 이게 봐봐라.
와! 와!
<laughs> 내가 진짜
미쳤다, 진짜 이거. 아, 오빠! 와! 아니! 아, 나 이런 거 엄청 싫어하는데, 이거.
내가 내가 아니 그, 그게 아니고 이게 아직 완성이 안 된 거야. 이게 어, 어 내가 또 다시 뭔가를 주문을 했거든.
아, 살릴 수가 있어? 아.
하여튼 내가 해놓을게.
아, 나 이제 집 비우면 안 되겠다.
<laughs>
진짜로. 내가 오늘 아주 큰 교훈을 얻었어. 근데 저 턱걸이 대박인데?
뭐가 뭐가
아니, 오빠가 진짜 뻔뻔해.
<laughs>
아니, 카메라를 들이대면서 저기를 보여주면 어, 여러분들 진짜 이걸 이해할 수 있어요? 너무 뻔뻔해.
근데 근데 내 생각보다는 되게 그렇게 놀라워하지 않더라.
오빠가 놀라는 건 이미 놀랐는데 기가 차.
어처구니가. <laughs>
아니, 나는 저기다 둔다는 거는 상상도 안 했고, 알지? 나 굉장히 미니멀을 추구하는 여자.
그 그래.
<laughs> 아, 나 진짜 안 사고 싶은데 자꾸 뭐를 갖고 와. 이거 왜 그러는 거야? 여기 식물들한테 물은 다 줬어?
줬어 줬어.
너무 높아.
좀 낮출 수 있어 근데.
아, 그래? 오빠.
생각보다 그렇게 화가 난 것 같진 않아요, 그죠?
응.
아주 다행이야.
미친 것 같아.
얼른 이거부터 어떻게 내가 빨리 이렇게 해놓으면 될 것 같아. 이거 예. 완성했습니다. 그 결국에는 랜선을 새 걸로 다시 샀고 <laughs> 사가지고 여기다 꽂고 쿠팡에서 샀던 쫄대로 이렇게 돌돌돌돌 붙여갖고 벽을 따라갖고 기둥 위로 이렇게 문 옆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선 안 보이게 요 나무결 따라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요 방에도 이렇게 쫄대 밑으로 이렇게 돌돌돌돌 붙여가지고 여기까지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랜선도 꽂았는데 이제 인터넷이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 컴퓨터를 켜고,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를 한번 눌러봐라. 오!
호호호.
됐다! 됐다! 됐다!
아, 드디어 나 이사 온 지 두 달 만에 인터넷을. 내가 그렇게 게임하고 싶다고.
이제 우리 같이 배그하자. <laughs> 어떻게 이제 좀 약간 어처구니가 조금 가라앉았어? 이 운동기구의 그...
좋은 딜이었다.
그래, 무사히 성공했습니다.